나쁜 년.
왜 또 그래? 미안하다는데.
너 당장 나가. 너 혼자만 알고 너 혼자 대져버리면 난 편할 줄 알았어? 혼자서 난리치다가 아무 때나 쓰러지면 난 뭐니? 난 너한테 아무것도 아니야? 난 영문도 모른 채 그냥 당하고만 있어야 돼? 그래야지 네 속이 편하다면 그렇게 해. 당장 나가.
미안해. 미안해, 정혜연.
나한테 왜 말 안 했어? 왜 말 안 했어? 내가 알면 별 도움이 안 될까 봐 그랬어? 내가 알면 거칠었을까 봐 그랬어?
너 걱정할까 봐 그랬어.
너 참 대단하다. 그게 어떻게 말을 안 해 죽는다는데. 어떻게 말을 안 할 수가 있어? 혈액암이라는데. 너 어떻게 이렇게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있었니?
나도 무서웠어. 겁이 났어. 도망치고 싶었어.
그래, 도망쳐, 도망쳐. 그런다고 다 해결돼. 네, 같이 병원에 가자. 나랑 같이 병원에 가, 연주야.
소용없어. 다 소용없어.
그럼 이렇게 그냥 죽어버릴 거야!
다 알아봤는데, 다 알아봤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.
너 지금 돈 없어서 그러는 거야? 그래서 그러는 거니? 그렇다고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. 우리 이 방도 빼고 퇴직금도 합하고 그리고 적금도 깨고 이러면 되잖아. 왜 가만히 있어? 왜 이대로 가니? 억울하지도 않아?
억울해. 나도 억울해. 나도 죽고 싶지 않아.
걱정하지 마. 내가 꼭 너 살려줄게. 어떻게든 살려줄게, 연주야.
나 죽기 싫어.
어떻게든 해볼 테니까. 걱정하지 마. 내가 너 살려줄게.
나 죽기 싫어.
야. 내가 살려줄게.